네, 안녕하세요. 창성제일 유튜브 쇼핑입니다. 저희가 QL800으로 GHS 라벨 스티커 만드는 거 보여드렸죠. 저희가 또 판매도 저희 printerlabel.co.kr 저희 사이트예요. 저희 사이트에서 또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 저희가 어떻게 구매하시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그럼 우선 QL800 라벨 저희 창성제일에서 들어오신 다음에 우선 라벨기는 제가 우선 하나만 올려놨어요. 조만간 계속 올릴 건데요. QL800이란 모델 GHS 바코드, name 스티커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요번에는 GHS 용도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그 QL800의 GHS 스티커를 출력하는 라벨 프린터기예요. 가격은 22만원이고요. 저희가 또 포인트 1%씩 포인트 드리고 있어요. 적립하시면 나중에 사용하셔도 되죠. 그리고 이거 설명드리기 전에 프린터 구매하시면 DK22251, 제가 이 라벨 잠깐 넘어갈게요. GHS 그 검정 칼라를 출력할 수 있는 요 DK22251를 무료로 증정해 드리고 있어요. 25,000원짜리인데요. 같이 저희가 QL800을 구매하신 고객들한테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QL800 뭐 설명해 드려서 뭐 자세히 설명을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여기가 제가 간단하게 요 내용 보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QL800은 오늘은 GHS 검정 빨강 같이 출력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렇게 빨간 글씨 GHS 다운받으면 빨간 글씨나 빨간 어떤 이미지도 이렇게 출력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글씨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QL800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라벨들을 제가 라벨지만 구매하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요거는 라벨지 사이즈별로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건 29mm 곱하기 90mm예요. 그러면 DK22201, 요런 주소도 집어넣을 수 있고 뭐 다양한 글씨를 입력하시기만 하면 되니까요. 이게 DK 하나하나 208. 요거는 주로 이제 편지 봉투나 서류 봉투에 많이 들어가요. 36 곱하기 38 곱하기 요게 여기서부터 여기가 38에 이게 60이에요. 그렇죠? 요거 우리 선종용 라벨이라고 하는데 DK 22 62mm 100, 62 곱하기 100mm 좀 큰 거죠. 이건 DK 2203 파일. 이건 보세요. 17에 87이니까 요 폭이 17분이 안 돼요. 그러면 파일링 할 때도 많이 쓸 수 있으세요. 그리고 요 다양한 크기들 옆으로 누워 있지만 뭐 29에 30 이렇게 해서 다양한 라벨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다 출력이 가능합니다. 예, 제가 요 밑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더 자세하게 QL800을 불러드리면 검정하고 빨강을 같이 출력할 수 있다는 거. 그 라벨 프린터기죠. 아주 큰 장점이에요. 62mm 폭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검정하고 빨간 글씨를 출력할 수 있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건 USB 연결만 가능해요. 그리고 라벨도 이렇게 커팅 안에 커터가 들어가 있어서 롤 라벨도 커팅기를 자르면 가능해요. 그리고 피터치 에디터라는 편집 프로그램을 무상으로 드린다는 거. 그리고 MS 오피스에서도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주로 그냥 피터치 에디트를 사용해야 되는 걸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용도는 이렇게 배지, 우편 라벨, 문서 파일 다양하게 물류에서도 박스에다 붙일 때도 가능하죠. 그리고 도매, 소매용 아주 다양하게 라벨 사이즈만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돼요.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요 라벨 사이즈 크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나눠준 이유는 뭐냐면 얘네들은 그냥 낱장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요거는 롤로 돼 있어요. 자동 커팅을 잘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용도에 맞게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유튜브 설명해 드렸듯이 장착하는 것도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 결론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께서 라벨기 구매하실 때 창성제일에서 구매하시고 카드나 아니면 네이버나 쇼핑으로 편안하게 구매하시고요. 계산서 필요하시면 저희 창성제일 법인으로 입금하신 분들에 한해서 세금 계산서 발행해드리고 62,000원 구매하시면 이상 구매하시면 배송비 무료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라벨지를 같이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브라더 라벨에서 우선 제가 DK22251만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러면 DK22251 같이 구매하시면 여유분으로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창성제일 유튜브 쇼핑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